케이비엘 역사상 선수, 코치, 감독으로 모두 챔피언 반지를 낀 레전드죠. 네, 현재 고양 캐롯 감독인 김승기 감독인데요. 아, 김승기 감독의 선수 시절 경기 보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성현 선수, 그리고 이종현 선수, 이정현 선수 이렇게 세 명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그리고 손대범 기자도 함께하겠습니다.
네.
어, 혹시 세 분 보신 적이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저는 없습니다.
저 너무 옛날 영상들이라 좀
어. 그러니까 이제 유튜브라고 너튜브에서 이렇게 찾아볼 수도 있잖아요.
굳이 이렇게 찾아볼 이유가 없어서.
굳이 네, 뭐.
네.
매일 보는 사이인데.
네.
오늘 김승기 감독 모시고, 아, 김승기 감독이 선수 시절 어떤 모습으로 활약을 펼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일단 김승기 감독 시즌 중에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저는 언제든지 오픈입니다. <laughs>
자, 오늘 이제 예전 경기를 볼 텐데 구십삼 구십사 <laughs> 농구 대잔치, 기아와 경기를 농구 대잔치 그 팔 강전에서 맞붙습니다.
음.
자, 천구백팔십팔 년 올림픽이 열린 해부터 계속 우승의 자리를 놓치지 않던 기아자동차.
네.
이때 이제 팔 강전인데 기억이 나시나요? 어떻습니까?
나요.
나죠.
나요.
아.
저게 팔 강에서 기아 좀 이긴 것 같은데 이거.
네.
네. 워낙 저 팀은 이길 수가 없다고 생각했었는데 저희 운동 혹독하게 했어요.
네.
거의 뭐 진짜 아 너무 힘들게 해가지고.
어. 예.
근데 꼭 이겨야겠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근데
어.
이십칠 점 득점.
네.
근데 저 형들이 <laughs> 조금 뭐 막말로 하면 맛이 갔어요. 네. 맛이 가가지고 이긴 거지. 네.
그 한 오 년 연속 우승하면 진짜 육 년째는 그래. 이게 원래 삼 년 연속 우승하기도 힘들어요.
저 보시면 벌써 눈이 풀리셨잖아요, 우리 회장님. 우리 대표님. 대표님 진짜 눈이 저래.
허재 선수가 자유투 던지면 다 들어가는 선수인데 오늘 좋지가 않군요. 조동기 일단 뺍니다. 김승기.
자, 김승기 선수가 파고들어서 파울을 얻어냅니다. 돌파가 좋은 선수로 이제 그 뭐 고등학교, 대학교 때 이제 많이 알려졌는데 특별하게 저런 그 돌파력을 어떻게 갖추게 됐습니까? 그
제 발이 되게 느려요. 가드 치고는.
어, 그래요?
근데 발이 되게 느린 편인데
어.
네.
어, 근데 터보가드랑 터보가드라 불려서 저는 스피드가 엄청나다 생각했었는데 좀 그 별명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셨습니까?
힘이라도 좋아야지. 네. 네. 탄력이 받았을 때 좀 빠른 스피드가 좀 나는데 힘있게 좀 치고 들어가다 보니까 그런 별명을 좀 얻은 것 같아요.
음.
음, 마음에 드셨나요?
뭐 별명이 생긴, 저 당시에 별명이 생긴다는 건 어, 농구를 그래도 할 줄 안다라고 하기 때문에
음, 음,
예.
뭐 기분은 좋았죠. 근데 저 별명 말고도 별명이 되게 많았어요. 무식한 별명들이 되게 많았어요.
주로 그 힘에 관한 거네요.
예, 예, 다 힘이에요.
힘에 관한.
뭐 탱크, 뭐, 뭐, 다 그런 거죠.
음.
김승기의 자유투입니다.
근데 당시에 요 이제 굉장히 이제
쟤, 쟤 누구야? <laughs> 쟤 누구야?
저 당시에 몇 킬로그램이었습니까?
저게 이제 팔십일, 이?
오.
네, 팔십일, 예.
그러니까 진짜 몸 제일 좋을 때예요, 저 때는.
음.
아니, 그 웨이트를 따로 했나요? 그 당시 웨이트라는 개념이 별로 없지 않았을까요?
웨이트는 조금씩 했는데
네.
음.
몸은 선천적이었던 것 같아요.
선천적이에요.
힘이,
음.
예.
제가 생각해도 가-, 이 감당이 안 될 정도로 힘이 좋아서 저 당시에는.
오.
감당이 안 될 정도로 힘이 좋아서 저 당시에는.
오.
막 맨손으로 못 받고 뭐 이런 스타일이에요.
아, 그건 아니고요.
어.
그 태릉 선수랑 갔더니 그 다른 종목 그 감독들이 이렇게 저를 탐냈어요.
어.
아.
농구 대, 국가대표하는데 왜 레슬링, 넌 지금 해도 금메달, 유도, 복싱 다.
그렇지.
어, 넌 지금 해도 금메달이야.
어. 음.
조금만 운동을 해도 막 이렇게 단단해지는
예, 예, 예.
단단해지는.
스타일이었군요.
되게 그런 몸이었던 것 같아요.
음.
부모님한테 감사드려요.
반칙입니다.
네, 반칙 작전을 해야죠.
기아의 반칙. 네.
또 화나셨네요, 대표님.
네. <laughs> 화를.
또 화나셨네. 저거 저럴 줄 알았어요. 얘가 화나, 화나셨어.
지금 이제 빨리 파울 안 했다고 이제 화를 내는 장면이거든요.
음. 되게 웃기네.
칠십삼 대 칠십 석점 차이. 아직
근데 이런 파울 작전 상황에서 주로 공을 잡으시는 편이었어요. 자유투가 좋아서 그런 자신감이 좀 있으셨나요, 항상?
음, 네, 자유투는 그 슛이 없으니까 자유투라도 좋아야죠.
음.
<laughs>
배포가 크군요.
네.
담력이 좋습니다. 김승기. 이런 중요한 때 자유투를 넣어줍니다.
칠십사 대 칠십.
네, 넉점.
기아는 두 번의 공격을 성공해야 되기 때문에.
두 개 다 성공시키면서 영원한 제왕이 진짜 없네요.
야. 음.
예. 최인성 감독님도 좀 당황한 모습이고요.
네.
예, 당시 이제 대학팀한테 잡히는 경우가 그리 많지는 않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특히나 기아가 잡힌다는 걸 상상도 못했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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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구 인생에서 중앙대 시절 한번 어떻게 생각이 드시나요? 중앙대 시절이란.
재밌었던 것 같아요.
어,
음.
음, 뭐 일, 이 학년 때는 뭐 농구 대잔치를 잘 맛을 못 봤다면
음.
네.
삼, 사 학년 때는 농구 대잔치를 어, 좀 즐겼고, 너무너무 힘들었지만 지금 같은 그 대회 나가서
음.
네.
저렇게 큰 대회 나가서 기아를 또 이겼었고, 그리고 나쁘지 않은 경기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뭐 아주 행복하게 잘 지냈던 것 같아요.
음.
음. 구십삼, 구십사 농구대잔치 중앙대학교와 기아자동차의 경기.
편하게 편 아니에요?
맞아. 편하게 한참.
계속 우승의 자리를 놓치지 않던 기아자동차.
네.
대등한 경기를 하고 있는 중앙대학교와 기아자동차.
네.
자, 이 중앙대학교와 이제 기아가 팔 강전에서 붙은 건데 일 승 일 패, 그러니까 이기는 팀이 이제 사 강에 진출하는 그런 경기입니다. 중앙대학이 하얀색 경기복이
그거 잡고 있는 것 같은데?
네, 하얀색이죠.
중앙대학이네요.
누가 감독님이에요?
십이 번 아니에요?
네.
십이 번이 감독님이에요?
십이 번이 이제 김승기 감독입니다.
맞지? <laughs> 딱 폼이, 감독님 폼이 딱 이게 다 이러고 있는 게.
지금 열 점 득점해요.
중앙
어, 저 대표님 아니에요? 허재 대표님?
네.
허재 감독이
그때 당나귀에서 너 free throw 못 넣으니까 죽여야 돼요.
어, 맞아.
그랬는데 지금 방금 free throw 못 넣으셨.
어떡하냐.
자유투 아, 왜 이렇게 안 들어가?
들어가요.
아니 free throw를 왜? 저 새끼는 저건 밤새 교육받아야 돼, 저놈은.
밤새 시켜야 된다고 막 그러던데.
조동기 일단 뺍니다. 김승기.
어?
자, 돌파. 아, 반칙.
저 러닝 스텝.
저거 하면 안 되는 건데.
저한테 러닝 스텝
저희는 네.
맞아,
금지 금지시켰거든요.
스톱. One two 스톱 해야 되는데.
스탑해서 아. 밖에 밖으로 빼야죠. 볼.
다시 기아.
열렸죠.
허재 석점 슛입니다. 성공입니다.
허재 감독. 허재 대표님이죠, 이제. <laughs> 화내는 건 여전해요. 아우, 화내는 거는 사람 안 변해. 네. 지금 아마 뭐
저희한테 화내실 때랑 되게 비슷한데.
파울을 빨리 안 했다 뭐 이렇게 해서 어, 왜 이제 시간이 없는데 파울 작전 안 하냐 뭐 이렇게 화를 내는 것 같아요.
야, 뭐야?
합니다, 허재.
거의 혼자 추격을 좀 이끌었죠, 그때.
자, 이제 사십여 초가 남은 상황이고, 자, 김승기 힘 좋습니다.
야.
정확한 패스.
아니 근데 진짜 힘은 와.
아, 쐐기골.
저 패스도 저렇게 가.
어.
칠십삼 대 칠십 석점 차이.
그리고 이제 파울 작전으로 나옵니다. 이때는 파울 작전이 효과적이었어요.
네, 됐었죠. 네.
One and one이기 때문에. 만약 못 넣는다면 이제 석점을 노릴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일구만 못 넣어도.
그래서 또 자유투를 일부러 또 감독님이 잡아가지고 처리했죠.
네.
자유투는 다 넣으셨는데.
네.
자유투 성공했습니다.
확실히 젊으신데.
영원한 제왕은 없다고 그랬는데.
농구대잔치에서 이제 대학팀으로서 사 강에 진출하는 그러한 구십삼 구십사 시즌 경기를 보셨습니다. 어, 일단 뭐 대학 시절 경기 본 소감 짧게 드릴까요? 뭐 김승기 감독이 뭐 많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젊으셨다.
젊으셨고.
네. 이게 감독님 하이라이트 끝이에요?
아, 경기 많이 있죠.
아, 더 있죠.
아, 이거 이 경기에서는.
네, 이 경기에서는.
아,
너무 짧아서.
별로 이렇게 칭찬하는 분위기는 아니네. 전체적으로. 어, 다른 팀은 선수들이 어, 대단하셨는데요.
어, 역시 감독님.
뭐, 뭐 이랬는데 이 팀은 어, 칭찬을 하는 분위기는 아니고.
저희는 냉정합니다. 다음 경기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또 기아의 경기네요. 삼성전자와 기아의 구십사 구십오 농구 대잔치 챔피언 결정전.
이 차전까지는 기아가 다 이겼어요. 이제 삼 차전에서 지면은 어, 기아가 우승하는 이제 벼랑 끝에 몰린 삼성전자. 아, 돌파 좋아요.
오, 인정, 인정.
예, 인정.
<laughs> 어.
어, 지금 이정현 선수도 좀 놀랐는데 그때는 날씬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스피드도 있었고, 네. 어. 그리고 또 당시에 좀 패기? 이런 게 이제 석점 플레이를 성공시키는 김승기.
보너스 슛까지 성공시켜서 십육 대 십일. 강동희 노골. 이창수, 김승기. 자,
예, 예. 예, 예.
너 나와! 아, 지금
나와. 정현아, 타임 불러.
근데 저런 드리블을 왜 했을까요?
지금은 흡사 약간 그 케이씨씨에 있는 김동현 선수랑 비슷한 플레이인 것 같은데.
아. 얼굴도 비슷해요, 지금.
어, 그러니까요. 그 생각했는데.
두 명, 세 명 선수를 그 제끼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아, 네.
아, 네, 만회하네요, 또.
아,
저 우리한테 맨날 알려주는 스틸.
스틸 요령을 저를 알려주셨나요?
네, 항상.
터프가이 김승기 선수의 투지예요.
네. 자, 다시 한번 패스미스. 김승기.
저것도 알려준 거잖아.
그쵸.
치고 나가라고 잡으면.
진짜 플레이했던 거 그대로를 약간.
음.
근데 대학 때도 몸싸움은 절대 안 졌던 걸로 기억해요, 진짜. 워낙 힘이 좋으셔가지고.
지금도 힘이 좋으세요.
네.
네. 지금도 힘이 엄청 좋으세요. 네.
지금도 힘이 좋아요?
그러니까 가르치실 때 이렇게 한번 부딪히면 네, 엄청 좋으세요.
아.
대한민국 엄탑일걸요, 지금. 그러니까 뭐 동작 같은 거 가르쳐 주실 때 이렇게 막 이렇게 부딪히면 용병들보다 세신 것 같은데.
오.
이 기아의 전매 특허라고 할 수 있는 속공 플레이.
네.
자, 문경은 아, 여전합니다, 정말.
성현이 형 보는 줄 알았어.
에이. 감독님 나가셨어요? 어, 여기 있다. 에?
에?
잠깐만, 잠깐만. 에?
에?
잠깐만, 잠깐만.
다시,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공이 빠진 거 아니에요?
아니야.
이상하게 던지셨는데?
저게 원래 슛봉이신 거예요?
근데 다 좋은데 슛을 잘 던진다는 얘기 거의 못 들었죠, 옛날에. 네.
앞에 아무도 없던 것 같은데? 있었나?
패스하신 건 줄 알았어요.
슈터 찾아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창수 뒤로.
여기 옆에 노마크요.
저 옆에 슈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노마크요.
한 번 그런 거예요. 한 번 그런 거야, 원래 잘 넣었어.
감독님 팬이 많이 왔나 보시네.
삼성전자 공격이 주춤하죠.
네.
허재의 중거리 슛.
옛날 선수 같지가 않아. 플레이가.
옛날 선수가 같지 않다는 의미는 어떤 거지? 그 뭐 탄력이라든지 뭐 이런 걸 얘기하나요? 어떻게?
저런 스텝은 요즘 선수들도 하기 힘든 스텝인데 저렇게 바로바로 올라가는 게 또 그리고 전문 슈터가 아니면은 더욱더 힘- 하기 힘든 스텝인데 저 당시에는 뭐 가드를 하셨는데 저렇게 막 슈터처럼 스텝을 잡아 쏘시고 하는 거 보니까 네.
어. 허재 감독? 그러니까 농구 대통령이지.
그니까요. 네.
<laughs> 괜히 농구 대통령이 아니지.
괜히 무슨 별명이 아니고요.
삼십삼 대 삼십이. 이번에는 삼성이 앞섰습니다. 강동희. 자, 두 명의 집중 수비.
아, 아 여기서 투지 저런 모습을 보여달라고 욕을 많이 하죠.
어, 그쵸.
네.
그쵸.
<laughs>
자, 보겠습니다. 아, 뭐 강력한 수비입니다.
와, 또 그 와중에 스틸하네 또.
아,
네. 저렇게 잘, 스틸을 잘하시니까 우리가 하는 거 보면 얼마나 답답할 거야.
그쵸. 해야 될 타이밍인데 안 하고.
거의 지금은 뭐 볼 막 채는 거 보면 거의 골키퍼 수준이네.
네.
막 여기, 여기 쳤다 저기 쳤다가.
<laughs> 진짜 손 진짜 빠르다.
어.
아, 약간 수비 진짜 진짜 잘하시는 것 같고 약간 저희한테 그걸로 이제 혼내시는 게 조금은 네, 그런 것 같아요.
음. 이해가 가요?
이제 슛은 혼내지 마라. <laughs>
김승기 빠른 속도입니다. 김승기 오른쪽으로 그대로 허영.
그대로 슛을 했어야 돼요.
그렇죠. 김승기.
방금, 방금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패스.
아, 방금도 바운스 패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저거는, 그지?
저, 저것도 저희가 하면은 바로 이렇게 막 엑스엑스 나오는데, 예.
왜 엑스엑스 나오지? 패스 잘못했나?
저거는 이제 스탑을 해가지고 바운드 패스를 정확하게 줘야 되거든요. 저렇게 겁먹 들어가는 패스를 하면은 저도 혼나는 패스인데 감독님은 즐겨 사용하셨네.
선호하는 게 딱 있으세요.
<laughs> 저거. 다음 경기 때 너가 한번 해봐. 그러고 뭐라 하면은 감독님도 하셔야 돼.
<laughs> 여기 아 이거
<laughs>
그대로 슛을 했어야 돼요.
어 이거 이것도 있어요.
뭐.
레이업 레이업. 조금만 조금만 뒤로 해주세요. 네.
그대로 슛을 했어야 돼요.
이거 들어가서 승용차 반칙.
아. 예. 제일 싫어하는 거 두 가지를 지금 다
완전 제일 싫어하시는 거.
네.
하셨어, 한 번에. 종합 선물 세트야, 이거 지금.
이게 한, 한 공격 한 번에 <laughs> 지금
<laughs> 어. 이렇게 하면, 저희가 이렇게 하면 이제 그날 선수는 이제 못 뛰어요, 거의. 벤치 앉아있다 보면. 저렇게 두 가지 다 하면.
그리고 이제
정석적으로 정확하게 서서 패스를 했어야 되고 저게 무리하게 들어가면 안 되고.
네, 네.
그쵸. 약간 제일 혼나는 제일 많이 혼, 흔히 혼나는 네, 딱 네.
네. 진짜 딱, 딱 나왔네.
너무 심하게 혼내.
할 말이, 할 말, 할 말이 많, 많아 보이는데? 감독님 멘탈을 좀 무너뜨릴 수 있지 않을까.
아, 이것도 봤어요? 선수들이?
네, 선수.
나 욕 무지하게 했겠구만.
티.
제가 저걸 얘기하는 거예요, 선수들한테.
아.
고맙습니다. 아, 이런 걸 선수들한테 보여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평범한 목요일 밤 널 데려갈게 어디든 일주일 중에 네가 제일 지쳐 있을.